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그것을 한마디로 이 불꽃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성경에 많이 나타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일평생 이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육체가 숨쉬듯이 우리 영적 생활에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가 하나님과의 이어지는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숨을 통해 살듯이 기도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아서 또 보장을 받게 되고, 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손길을 여러분에게 함께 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의 이 불꽃이 기도에 대해서 어떻게 나타내시는가 내용을 성경에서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불꽃 가운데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첫째, 기도하는 자에게 영광을 나타내시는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왜 기도하는데 불꽃이 임했을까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은 영광이란 말이 세 번이나 나타나 있습니다. 여기 누가 기도했습니까? 우리 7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전에 가득하니. 자, 여기까지. 여기 보면은 자, 누가 기도했습니까? 솔로몬이. 솔로몬은 뭐 한 사람이지요? 예, 왕권을 가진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기도는 구약시대 분이나 신약시대 분이나 낮고 낮음, 어? 그러니까 고하를 막론하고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기도는 창세 때부터 종말까지 인간에게 가장 소중한 하나님이 주시는 보화고 선물이고 또 가장 기본이 되고 본질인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없이 사는 인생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어떤 신학자는 논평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한 그 역사 가운데서 가장 큰 역사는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자, 어느 정도로 나타나느냐? 여기 기도를 마치니까 여기에 큰 하늘에서부터 하나님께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막 불로 확 사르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막 거기에 충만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뭐 좀 칭찬, 또 어떤 이제 무슨 등급, 진급, 또 메달리스트, 뭐 또 수상자 이렇게 선택이 되면 또 그 자리에 앉으면 뭐라고 합니까? 창피하고 부끄럽습니다. 뭐 치사스럽습니다. 후회가 막 심합니다. <laughs> 그런 말을 절대 안 하죠. 뭐라고 해요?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그렇게 죄송하게 말합니다. 그런데 사실 여러분에게, 내게 땅에서 사람이 주는 영광은 풀의 꽃과 같다고 했습니다. 시들어지는 나무 풀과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누가 주시는? 하나님. 여러분, 이 땅에 낮고 천한 여러분과 제가 사는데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영광을 여러분에게 그냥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불꽃같이 역사하는 거예요. 이 불꽃은 갖다 대면 그냥 색깔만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미지근한 것도 아니잖아요. 불에 갖다 뜨겁고 자극 있고 거기에 함께 막 거기에 뭔가 극과 극이 달하는 그 느낌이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영광이 누구에게 임하느냐? 기도하는 자에게 임한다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개인기도, 대중기도, 금식기도, 단식기도, 골방기도, 성경기도, 어디서 기도하든지 여러분 기도할 때는요, 하나님이 영광으로 여러분에게 조명하고 계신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오늘 내용이 그래요. 솔로몬에게 그렇게 나타났습니다. 우리 역대하 7장 2절 3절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전에 가져가므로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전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하였고 이스라엘 모든 자손들이 불이 내리는 것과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위에 있는 것을 보고 돌을 깐 땅에 엎드려 경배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되 선하시도다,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니라. 자, 여러분이 어떻게 보면 아니 그때는 영광으로 불꽃 가운데 확 나타났는데, 아니, 우리 시대는 내가 평생을 기도했는데 불꽃은 그것은 촛불도 하나 반딧불도 하나 안 보이더라, 이렇게 이런 말할지 몰라요. 근데 이제 아담 에덴 동산에서는 그때는 전혀 하나님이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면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그 시절이 에덴 동산 시대고, 구약 시대는 그나마 하나님이 형상은 안 보이고 음성으로만 들려주고 들어주고 우리가 듣게 하고 대답하게 하고 말하게 하고 하나님이 대답해 주시고 이렇게 대화가 구약시대는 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막상 하나님이 그런 시대에도 영광으로 확 불꽃 가운데 나타나니까 제사장들이 무서워서 두려워서 성전에 감히 들어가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막 영광으로 나타난다면 성전에 들어오기는커녕 근처도 또 두려워서 안 올 분도 있을지도 몰라요. 구약에 이분들은 평신도도 아니고 제사장들인데도 막 너무 강하게 여호와의 영광이 솔로몬이 기도하는 곳에 임하니까 성전에 들어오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백성들은 막 밖에서 못 들어가서 뭐 했습니까? 너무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지고 역사하니까 돌로 깔았다 그지. 길에 돌 깔았으니까 아프잖아요. 흙도 아니고 그 돌로 깔아 있는 길에 얼굴을 탁 땅에 맞대고 막 엎드려 가지고 거기서 막 하나님께 그 영광에, 놀라운 영광에 저들이 경배를 하면서 여기에 몇 가지를 했어요. 첫째는 여기에 모든 영광을 막 하나님께 올리면서 얼굴을 땅에 엎드려 경배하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감사하고 이렇게 했습니다. 첫째는 엎드리고, 두 번째는 경배하고, 세 번째는 감사하고. 백성들이 뭐 때문에? 기도하는 가운데 영광으로 강하게 임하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 조명되면은 하나의 반딧불 하나도 없는 달덩어리가 태양빛이 조명을 하니까 이 지구촌에 이 오대양 육대주의 정월 대보름날은 글도 읽을 수 있도록, 얼굴을 다 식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밝게 비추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에게 비춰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은 모든 것에 자동으로 영광스러운 사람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구 덕택에? 하나님의 덕택에. 하나님이 영광스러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역사가 뭐냐? 기도하는 자에게 응답을 보이기 위한 역사입니다. 아멘. 왜 솔로몬이 기도하는데 막 불꽃으로 막 임했습니까? 그건 응답을 보여주는 거예요. 응답.
정확하게, 확실하게, 똑똑하게, 강하게 하나님께서 확정시키는 의미도 되고요. 기도가 그렇게 응답에 대한 하나님의 확실함을 불꽃으로 우리에게 증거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기도하고, 어떤 분은 밤새도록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하면서 집에 가다가 두고 봐야 알지, 그 밤에 기도한 것이 예수님이 응답해 주려고 지금 다 착수하는데 포기하는 거예요. 저 포기하렵니다. <laughs> 그거 같아요. 기도하시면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이루리라. 어? 기도하고 구한 것은 그대로 받은 줄 믿으라고 했습니다. 눈에 안 보이고 소리가 안 들리고 손으로 안 만져지고 내가 지금 소유하지 않는 것 같아도 반드시 주님께서 미리 말씀했어요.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믿으라 그랬어요. 믿으라. 그러면 믿은 대로 하나님 역사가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역대하 7장 1절 다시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여기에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하는 것이 바로 응답이에요. 제물들을 갖다 놨는데 그 구약에는 반드시 제물이 불로 임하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불로 안 임하면 하나님 응답을 안 해주시구나. 괜히 헛수고했네. 하나님 임하시지도 않았네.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물을 불이 임해가지고 확 불이 태워진 것은 응답이에요. 그게 응답. 제물을 받으셨다는 것은 모든 일에 결제를 해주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물건을 흥정하다가 이거 돈 안 받으면 안 파는 거예요. 안 주는 거예요. 에이, 할 수 없네. 그건 뭐 많이 깎았지만 내가 해줄게 하고 돈을 받았으면 자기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불로 응답했다는 것은 이미 내가 원하는 것을 그대로 내가 다 너에게 이루어주겠다. 그 약속입니다. 자, 우리 역대상 21장 18절과 26절 27절 여호와의 천사가 갓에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여기까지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 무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신을 섬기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또 다윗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상고했듯이 하나님이 역사하니까 그 인구수, 군대가 많고 적은 거 크게 집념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막 유다 백성 중에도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칼을 뺄 만한 사람들이 막 무수히 있으니까 내가 이런 군사를 거느리고 있다, 이건 막 사방에 알리고 싶은 우쭐한 마음이 들어가지고 하나님 하지 말라고 한 그 수를 다 셌습니다. 그러니까 막 어마어마한 군대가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곳에서 막 전염병을 내리십니다. 전염병 여러 가지로 겪어봤지요. 코로나라는 것도 겪어보고 사스라는 것도 그러고, 또 신종플루, 홍콩 독감, 뭐 별별 말이 다 서져갔어요. 이런 전염병이 구약에도 하나님이 때때로 하나님이 징계로 내렸습니다. 그 다윗 시대에 막 이것이 번져지니까 여러분, 해결의 방법이라는 것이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그래도 다윗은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갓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종에게 전해 주었어요. 천사를 통해서 갓에게, 저 다윗에게 가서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의 타작마당을 빌려가지고 거기서 급히 제단을 쌓으라. 이게 하나님이 유일의 여러분과 내게 은총을 베풀고 해결의 길을 열어준 것이 예배인 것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뭐 하고 있지요? 예배하고 있어요. 누구에게? 하나님께. 그 예배 한번 잘 드리면 여러분들이 정말 이상한 깜짝 놀란, 아니 예배가 그냥 드리고 났는데 전혀 여러분들이 상하지 못할 일이 생깁니다. 예배를 통해서. 그 대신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면요, 그 예배를 통해서 역사가 일어나고, 이 다윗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많은 전염병으로 막 백성들이 죽어가고 이런 판인데 각국의 의원들을 모집해라, 또 어떤 방법으로 너희들이 재앙에서 벗어나라, 하나도 가르치지 않고 갓을 통해 가지고 다윗에게 급히 딴 예배 성전이 없으니까 그건 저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의 타작마당이 넓게 있으니까 거기에 가서 세를 내가지고 그걸 빌려가지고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나님이 길을 가르쳐 줬어요.
그런데 다윗이 그래도 너무 감사한 것은, 다윗은요 참 무서운 죄도 범했는데 그런 죄를 안 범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또 하나님 다윗은 철저한 또 회개가 있었어요. 그래서 다윗이 급히 그 말을 순종해서 오르난 사람을 만나, 오르난이라고 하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여차이차니 내가 여기서 단을 쌓겠다. 그랬더니 내가 세를 줄 테니까 그랬더니 오르난이 그냥 이거 쓰라고. 그냥 하나님께 단을 쌓는데 무슨 돈은 무슨 돈이냐고. 어? 그렇게 됐을 때 다윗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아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데 어떻게 공짜로 땅을 얻어서 내가 예배를 드리겠느냐? 이 값을 내가 다 주겠다. 그래서 값을 넉넉하게 다 주고 예배 드렸어요. 그러니까 공짜 <laughs> 예배가 아니라는 거죠. 다 정성으로 그 땅값을 지불해주고 거기 빌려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그 예배를 드리고 기도했는데 그 다음부터 이제 보겠습니다. 한번 26, 27절까지 보겠습니다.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로부터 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칼집에 꽂았더라 뭐예요? 재앙을 집행하는 천사들에게 전부 다 재앙을 내리지 말고 칼집에 칼을 꽂으라 한 것은 한도를 재앙을 내리지 말아라. 그 하나님이 중단시킨 거예요. 그런데 여기 보면은 그 단을 쌓을 때 막 불로 임해서 응답했다. 이 불은 무슨 불이냐? 기도 속에 내린 이 불은 아까는 첫째 영광의 불이고 두 번째는 응답의 불입니다. 응답의 불. 응답해 주시는 표징입니다. 아까 영광을 강하게 보이는데 이제는 응답을 확실하게 보여준 거예요. 불이 팍 임해가지고 그래 알았다 하고 하나님이 그 예배의 제물을 받으면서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전염병이 한순간에 없어졌어요. 하스트레일드라고 한 사람은 기도하는 순간은 영역을 충전받는 순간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기도하는 순간은 영역을 지금 충전받는 거예요. 여러분 핸드폰 충전 많이 하잖아요. 왜 충전합니까? 소모됐기 때문에 배터리가. 오늘 우리가 왜 하나님께 자꾸 계속해서 성령을 받으라고 받으라고 말씀합니까?
성경에 보면 성령을 한번 받아서 평생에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라고 한 말은 성령이 소멸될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소멸된 성령을 주일에는 충전받고 돌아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한 주간 동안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일에 충전받고 못 가면 어디 가서 영역을 충전받을 수 있습니까? 오히려 전부 다 영적으로 우리를 다 침체시키는, 마취시키는 사탄들이 바글바글하고 불신앙의 아생들이 지금 진쳐 있는 세상을 살아가는 거예요. 정말 한 주간 동안 여러분이 승리하고 주일에 모이는 모습을 보면 너무 존경스럽고 감사해요. 자, 우리는 정말 기도로서 불, 얼마나 기도가 중요하면 응답에 막 확신을 주기 위해서 불로 임한 거예요. 끝으로 세 번째는, 자, 왜 불꽃 가운데 성령 역사하십니까? 하나님 역사하는 것은 기도하는 자에게 승리를 주기 위해서입니다. 승리. 반드시 승리를 약속했어요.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갈멜산 엘리야의 제단을 통해서 너무너무 잘 알지만은 우리 성경 한번 읽겠습니다. 열왕기상 18장 36절 이하 시작. 저녁 소제 드릴 때에 이르러 선지자 엘리야가 나가서 말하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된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여기 엘리야의 기도지요. 여기서 뭡니까? 하나님 앞에 자기 소원을 아뢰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는 여러분도 소원이 있으면요, 그대로 하나님께 마음에 품고 있으면 병이 돼요. 사람 앞에 이야기하면은 폭로되고 말아요. 오히려 비밀 누설돼요. 하나님께 기도하면 절대로 평생 가도 하나님은 비밀을 누설시키는 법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께 아뢰었잖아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열왕기상 18장 39절에서 40절까지는 그 대한 응답에 대한 하나님 승리를 주신 거예요. 승리. 기도는 반드시 승리가 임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사일 총칼보다도 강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도랑의 물을 핥은지라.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바알의 선지자를 잡되 그들 중 하나도 도망하지 못하게 하라 하매 곧 잡은지라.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내려다가 거기서 죽이니라.
얼마나 큰 승리입니까? 지금 엘리야는 한 사람에 한 사람, 바알과 아세라 목상의 대적은 850명입니다. 1대 850명이 이것은 어떤 물리적인 계산으로도 승리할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사건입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었을 때 여러분 자신들이 좌절하면 안 됩니다. 아, 그때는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 이 문제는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구나. 그렇게 딱 결정해 놓으면 하나님이 진작 그렇게 생각하지. 하나님 그때부터 역사하는 거예요. 내가 너무 내가 나에게 많으면 안 돼요. 내가 너무 자신들이 꽉 차 있으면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고 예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 내 안에, 예수님만 내 중심에, 예수님만 내 전체에 여러분들이 사로잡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하나님이 850대 1 감당할 수 없는데 그분들을 다 신의 기선으로 끌고 가서 죽일 수 없잖아요. 그런데 반대편에 섰던 사람들이 이세벨의 그 끌고 온 아세라 바알 이방신을 백성들에게 그만 다 넘어가지고 속았는데 가만히 실질적으로 눈으로 보니까 바알과 아세라는 촛불 하나도 반딧불 하나도 응답이 없고 엘리야의 기도 속에 막 강한 불이 엘리야의 제물에 임해서 열납하는 막 도랑의 물까지 다 살로 태우고 그때 하나님의 능력과 임재를 보고 여호와가 참신이다. 저분들이 한순간에 싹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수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번에 이들이 전부 다 가짜구나. 그 시손 시내 가서 전부 다 죽이라니까 막 엄청 해가지고 막 벌떼처럼 달려가지고 이놈이 나를 여호와를 떠나게 했구나. 이놈이 나를 우상 앞에 절하게 했구나. 이놈이 나를 그 말보다는 거기 앞에 바치겠구나. 막 해가지고 전부 다 선지자들 850명을 기손 시내가에 가서 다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머릿속에 이제 세 가지 남지요. 말씀을 마치면서 왜 여호와의 불길이, 저는 이 여호와의 불꽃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성경 구절구절 구약의 신약까지 와 전부 다시 보니까 막 어느 한순간에도 여호와의 막 불꽃같이 역사하지 않는 것이 없고 실질적으로 표현한 말만 해도 이게 연속으로 이거만 또 제목을 설교 많이 하면 딴 설교 못 하니까 이제 어느 중간에 또 우치에 때다 생각이 되는데요.
하나님은 정말 불꽃 가운데 역사하는데 그 중에 기도 속에도 첫째는 불길같이 영광으로 임했고, 할렐루야. 자, 하나님 불길같이 영광으로 임해가지고 또 그 막 불길같이 응답이 임했어요. 응답. 응답을 믿습니까? 그리고 불길같이 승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은 아무나 끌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능력의 이 불꽃은 누구도 끌 수가 없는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우리 기도하면서, 기도는 여러분의 생명이요 호흡입니다. 기도는 여러분들이 일평생 하나님께 받은 선물입니다. 천국 창고를 여는 열쇠고 여러분 소원의 길을 여는 키입니다. 하나님, 내가 기도 신음 죄를 범치 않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 주여 이 말씀과 함께 간구의 영을 주시옵소서. 기도의 영을 주시옵소서. 기도 안 하면 염려가 옵니다. 기도하면 응답의 찬양이 있게 됩니다. 기쁨이 있게 됩니다. 기도의 영을 달라고, 기도하며 살게 해달라고, 기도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